박스를 열고 러너 색상과 개수 확인 후 조립 설명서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건프라계의 진정한 아이돌이 누구인지 아시나요? 바로 이 녀석 앗가이입니다. 이 곰돌이 같은 비주얼 좀 보세요. 수륙양용 모빌 슈트인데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? 매끈한 갈색 장갑과 치명적인 뒤태는 앗가이만의 전매 특허죠. 하지만 귀엽다고 무시하면 금물 부품 교체를 통해 팔이 쭉 늘어나는 기믹은 물론 날카로운 클로와 미사일 런처까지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. 그리고 앗가이 하면 역시 이 포즈죠. 일명 앗가이 안기. 이 덩치에 이런 유연함이라니 가동성이 정말 예술입니다. 보고 있으면 절로 힐링되지 않나요? 조립도 쉽고 전시 효과는 만점, 건프라 불감증도 치료해준다는 마성의 앗가이. 여러분도 한 마리 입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